여러분 안녕하세요. 핫썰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정말 정신나간 구인 광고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. 아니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? 뇌가 나가요 해버린 건가? 아무튼 어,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 보죠. 제목, 집안 살림과 청소, 밤에 잠 안 자고 애 돌보면서 대신 키워줄 분 찾아요. 물론 어려운 일이니까 월급은 제가 낭낭하게 백팔십 챙겨드리겠습니다. 제목, 가사 겸 베이비시터 구합니다. 월급 백팔십만 원, 시간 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주 사 일, 시간 오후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 열두 시간. 여자아이고요. 네 살입니다. 삼십일 개월 됐는데 어린이집 다니고 있어요. 성격이 되게 밝고 쾌활하며 활동적이죠. 사랑스러운 아이예요. 여하튼 제가 구하고 있는 건 밤이기 때문에 낮에 일을 하고 싶으신 분은 정말 죄송하지만 지원 자체가 안 됩니다. 아시겠죠? 일을 시작하는 날은 협의가 가능하고요. 또 제발 부탁이니까 밤에 잠이 많은 분들은 지원하지 마세요. 괜히 이런 걸로 서로 얼굴 붉히는 거 저 정말 싫으니까요. 시간은 저녁 여섯 시부터 다음날 아침 여섯 시까지며 화, 수, 목, 금 이렇게 주 사 일 오시면 되세요. 그리고 일을 시작하게 되면 시작한 날로부터 계산해가지고 그 다음 달에 저희 신랑이 급여를 입금할 겁니다. 예를 들어 이십이 일 날 시작을 했으면 그 다음 달 이십일 일에 지급을 하는 거죠. 하시는 일은 일단 오셔가지고 아이를 하원시키고 집 청소랑 또 아이 밥 차리고 먹이고 또 세탁 및 건조기 돌려놓기, 또 기타 설거지 등등등 정리, 그리고 아이랑 놀아주다가 재워주기 정도가 되겠는데요. 오후 아홉 시 정도에 잠자리 준비 후 조금 놀아주다가 뭐 동화책 같은 거 읽어주면서 자연스럽게 열한 시 전에 재워주시면 됩니다. 또 주의사항으로는 출근 후에 반드시 출근했다 문자를 주셔야 하고요. 퇴근도 마찬가지. 퇴근한다는 문자를 반드시 꼭 주셔야 해요. 특히 출퇴근 시간은 정확히 지켜주셔야 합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또 중요한 거 하나 더. 이건 어디까지나 거래고 돈을 받고 일을 나오시는 거니까 제발 대충 하고 편하게 잠을 자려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. 밤에 주무시는 게 아니라 나처럼 일을 해야 하는 겁니다. 즉 밤낮이 바뀐 거라고 생각을 하셔야 한다는 거죠. 물론 그렇다 해도 계속 뭐 밤새도록 아이 곁에서 눈을 뜨고 있어라 이건 아니고요. 그냥 수시로 아이 몸 온도 체크, 선풍기 틀어줬다 꺼줬다 하는 거랑 아이가 자는 중에 이불을 차버리면 다시 덮어주기 등등등 잠자리를 계속 신경 써 봐달라는 소리예요.
이게 자지 말라는 거잖아. 또 제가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런 말 같은 거 안 해도 그냥 알아서 자기 살림처럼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몰래 냉장고 뒤져가지고 냉동물 또는 여러 음식들 절대 탐내지 말아주세요. 그거를 먹든 버리든 주인인 제가 알아서 합니다. 이거 안 먹으면 놔줘. 저는요 세상에서 이 말이 제일 싫어요. 아시겠죠? 그런 만큼 이런 주의사항들만 잘 지켜주신다면 제가 명절이랑 생일 등등 모두 다 챙겨드릴 거고요. 또 일을 잘하시면 삼 개월 이후에 급여도 살짝 올려드려요. 때때로 과일과 떡, 고기 사드리고 또 시켜도 드립니다. <laughs> 시켜, 시켜드립니다. 그리고 집안 사정이 어려우셔도 저한테 그런 이야기 하지 마세요. 저도 힘들어요. 그래도 사람 구하고 일 나는 건데, 일 나가는 건데, 이런 제가 남까지 도울 형편은 절대 아니니까요. 아시겠죠? 여하튼 이 일에 최선을 다해 주실 분 찾아요. 또 저희 아이는 상대 성향에 따라 좀 달라집니다. 아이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맞을 거다 이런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그리고 저는요, 막 어떤 대단한 걸 바라지도 않아요. 그저 기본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아이에게 최선을 다하시면 되죠. 밤에 디테일하게 아이 잠자리 신경 써서 잘 봐주고 쓰담쓰담 해주고 칭찬해주고 잘 놀아주며 사랑으로 케어할 그런 성실한 분을 찾고 있습니다. 남자는 절대 안 되고요. 오십오 세 이상 여사님들 지원 많이 해주세요. 아시겠죠? 댓글 일 번. 이야, 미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말이 다 안 나오네. 아니 요새 어디 뭐 양심 중고 매장이라도 생긴 건가? 양심 내다 판 거지 같은 것들이 왜 이렇게 넘치는 거요? 뭐야 이거? 이 번. 만약 지네 친정엄마가 다른 집에 가서 저 돈 받고 지가 말한 딱 그대로 하겠다고 하면 그럼 저년 아가리에선 어떤 말이 튀어나올까? 너무 궁금해요. 삼 번. 뭐야? 또라이야? 아니 무슨 노예 구하나? 따로따로 해도 돈을 다 받을 일이구만. 그걸 다 퉁쳐가지고 시키려드네. 어? 요즘에 맘카페에 베이비시터, 청소, 등하교, 요리 등등등, 어? 이런 거 다 하는 사람 이백오십에 구합니다. 이렇게 글 올리면, 어? 같은 엄마들한테도 개쌍욕을 처먹는 세상인데 말이야. 이 여자 정말 대단하구만. 그것도 야간 열두 시간을 잠 안 자고? 야, 뭐 대국민 개쌍욕 처먹고 영생을 노리고 있는 건가? 그런 건가? 어, 그렇구만. 사 번. 어? 뭔가 좀 이상하다. 엄마가 뭐 술집 나가요 미씨인가? 그리고 신랑이란 사람은 본인 가정이 따로 있는데 여기다 몰래 애 싸질러가지고 돈만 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대댓글. 오! 그러네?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뭔가 아다리가 딱딱 맞아요. 그러니 출퇴근 때 문자 달라는 거지. 왜? 지가 집에 없으니까.
오 번. 암만 주 사 일이라도 야간 열두 시간 잠도 못 자는데 백팔십만 원? 대충 계산해도 시급이 만 원도 안 나오네. 아니 미친, 최소 삼백은 줘야 하는 거 아닌가? 도대체 누가 이딴 걸 지원한다고 저지랄일까? 정말 궁금하네. 대댓글. 신혼 미상의 외국인 정도면 지원할지도 몰라요. 깔깔깔. 이 번. 솔직히 사백 정도 준다고 하면 뭐 고민은 해보겠네요. 음. 육 번. 저번에 보니까 어떤 미친놈이 갈 곳이 없는 여자 공짜로 지가 밥도 주고 또 자기 집에서 살게 해줄 테니까 집에 있는 치매 노인 자기 부모 스물네 시간 밀착 간병하라는 놈도 있었는데 <laughs> 뭐야, 얘네 진정 오빠인가? 아, 미친 것들 진짜 많어. 끌끌끌. 이야, 이거는 진짜 제정신 아니네. 돈도 안 주는 거 아닙니까 이거. 어. 칠 번. 딱 글자만 봐도 갑질하겠다는 느낌이 팍팍 드네. 그지 같은 것들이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. 에휴. 팔 번. 뭐야? 아니 이런 여자가 결혼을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? 남편이 뭐 전설적인 호구 퐁퐁남인가? 아니면 어디 아파가지고 병원에 누워있나? 뭐야 이거? 대댓글. 딱 봐도 애 엄마는 밤일 하는 여자고 애 아빠는 본인 가정이 따로 있는 유부남이네요 뭐. 깔깔깔깔. 구 번. 고작 백팔십만 원에 오만 거 다 시키고 뽕을 쳐 뽑으려 들면서 저는 대단한 걸 바라지 않아요. 이지랄. 깔깔깔. 야! 너 엄마랑 양심 어디 갔냐? 어? 십 번. 솔직히 아이 옆에서 같이 편하게 주무세요 이러면 개꿀인데 불침번을 세우고 있네. 십일 번. 그냥 이건 이기적인 맘충이죠. 대형견 견주들이 입마개 없이 개 끌고 다니면서 어머 우리 개는 안 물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랑 완전 똑같은 심보입니다. 우리 애는 얌전하고 착해서 케어할 것도 없어요. 그러니 백팔십 도 많이 드리는 겁니다. 딱 이거죠. 십이 번. 그래도 이게 글로 보니까 이 정도지 만약 내 옆에서 말로 쫑알쫑알 했으면 바로 면상 가격했을 듯 퍽 하고 말이야. 끌끌. 십삼 번. 뭐야? 낮에는 어린이집, 밤에는 베이비시터. 이 여자 뭐하는 여자야? 애는 왜 낳았대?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네. 뭐야? 내 댓글. 아파트 공동명의 때문에 낳았다고 합니다. 십사 번. 아무리 그래도 백팔십 원 어림없고 진짜 많이 양보해서 이백팔십 원 불러야 칠십 넘은 할매라도 겨우 붙을까 말까 한 거예요. 기본만 하면 된다면서 사랑부터 바라는 거 개많네. 야, 그나저나 면상 한번 보고 싶다. 어떻게 생겼는지 완전 궁금해. 뭐야 이 여자.
아니 그래 뭐 막말로 여섯 시에 아이 하원시키고 밥 먹이고 뭐 집 정리하고 어, 애랑 놀아주다가 재우고 같이 자고 요 정도면은 뭐, 뭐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주 사 일이니까. 그런데 밤에 잠은 안 자고 <laughs> 분명히 얘기했죠. 밤낮이 바뀌는 거라고. 어, 이게 선잠 자라 이거야. 아이 옆에 신경 바짝 쓰면서 아이가 조금만 움직여도 일어나가지고 챙겨주고 챙겨주고 말 그대로 불침번이죠. 어, 이거는 야, 이거는 삼백을 줘도 하기 싫은데. 어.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? 감사합니다.